주택을 위주로 이제 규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오피스텔이나 레지던스는 대출 규제에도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한 70에서 80% 정도 대출을 일으켜서 그거를 이제 전
예. 예.
아직도 내겐 슬픔이 우두커니 남아 있어요.
이제 좀 찍으시죠.
그날을 생각하자니 어느새 흐려진 안개 빈 밤을 오가는 날 어디로 가야만 하나 어둠에 갈 곳 모르고 외로워 헤매는 미로
이거 할 동안 좀 천천히 가자.
정속주행하겠습니다.
누가 나와 같이 함께 울어줄 사람 있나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사랑하고 싶어요. 빈 가슴 채울 때까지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 있는 날까지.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어저께 강릉에서 출발해서 7번 국도를 타가지고 거제도까지, 부산까지 쭉 가면서 언양 불고기도 먹고 또 밤늦게 거제시에 도착했지만 벚꽃도 많이 피었습니다. 진짜 벚꽃은 이쁘긴 이쁜데 또 금방 지는 게 좀 아쉽기도 하더라고요. 자, 여러분 그 강릉 경포 호수에 가면 저 옛날에는 벚꽃 축제를 막 했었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벚꽃 축제를 못 해요. 근데 축제는 안 하지만 여러분 그 강원도 강릉에 경포 호수에 가면 호수와 경포가 이루어진 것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3월 31일, 4월 1일이 가장 피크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한번 경포에 벚꽃놀이도 한번 가볼만 하고요. 자, 그 거제도 갔다가 이제 부산을 가가는데 차가 엄청 막혔습니다. 한 2시간 이상의 이제 거제도에서 명지 주변에서 가덕도를 그 주변을 돌면서 부산을 가는데, 자, 부산에는 그래도 16개의 그 구가 있는데 해운대 LCT 앞에 갔더니 상가가 한 열 몇 개, 뭐 한 20개 쭉 있는데 한 도로변을 공인중개사님들이 전부 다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어두울 때 한번 찍어보십시오. 그냥 고기 그냥 그렇게 나오잖아요. 조명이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다르다는
부산시의 해운대구가 진짜 핫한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부산의 그 대한법률부동산연구소 쿠폰하우스 지사장님을 만나서 여러 가지의 그 부산 현황들을 들었습니다. 지금의 그 중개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각종 규제로 인해서 작년에 비해서 가격이 한 2배 정도 뛰었다고 하더라고요. 자, 역시 그 강원도하고 확연히 틀린 게 서울시장도 틀리지만 부산시장도 틀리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물론 뭐 부산이 전체가 다 그런 건 아닌데 일부 이제 서울을 얘기하면 저 강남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해운대구에서 얘기를 들었더니 뭐 분양 가격이 뭐 6억 정도 했는데 뭐 프리미엄이 피가 또 6억이 붙었고, 그 다음에 전세가 우리나라의 710 대책위에 임대차 3법 때문에 전세가 부산도 역시 부족한 줄 알았더니 부산은 그렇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렇지 않은 이유는 그동안 그 해운대구에 분양이 많이 됐고, 그 다음에 그거를 대출을 받아서 그 분양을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분양 물량도 좀 많이 나온 상황에서 그거를 전세를 놓고 대출이 안 나와서 전세를 놓아야 된다고 해서 전세는 그렇게 부족하지 않았다는 것이 좀 특별한 그 케이스가 아니었냐. 전국이 뭐 언론에서는 전부 다 전세가 부족하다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해운대는 좀 그렇지 않다는 것을 현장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뭐 분양 단가 금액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고 또 피도 어마어마하지만 제가 느낄 때는 조금 그 분양 가격에 비해서 피가 너무 많이 붙었기 때문에 조금 리스크도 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염려도 좀 되더라고요. 말이 그렇지 여러분 그 5억 6억이란 거를 피 주고 샀는데, 물론 저 가격이 그렇다면 12억 16억인데 그게 20억 30억 된다고 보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좀 항상 그 너무 또 올라가면 또 불안한 감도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럼 뭐 그런 것도 그렇지 않다고 느끼신 분도 있고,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뭐 그런 현상, 뭐 저런 현상 여러 가지에서 그런 것들이 있지만, 어쨌든 그 부산 시장이 틀리고 서울 시장이 틀리고 거제도 시장이 틀리고 또 우리 강원도 시장도 원주나 속초나 강릉이나 춘천이나 시장이 다 틀리듯이 그 경상도 지역에 명지나 가덕도, 거제도, 부산, 부산 내에서도 뭐 해운대, 동구, 북항 이런 것들이 틀리더라. 이렇게 좀 지역별의 특성들을 정확하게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 최연구원 그 부산 거제도와 그 부산을 답사를 하고, 물론 거제도 가서 뭐 낙찰도 받았지만 지금 1박 2일을 통해서 거제도 부산을 돌아본 최종적인 소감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봤을 때, 돌아봤을 때 느낌 이런 게 어땠습니까? 지금 우리가 강릉으로 돌아오는데 한번 최종적인 결론 한번 얘기해 보시겠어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지금 뭐 거제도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이 빠져서, 상대적으로 많이 빠져서 이제 반등을 시작하고 있다는데, 뭐 빠진 만큼 오르려면 솔직하게 뭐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그래도 지금부터 조금 경기가 좀 살아나고 부동산 시장이 좀 활성화된다고 하니 그나마 다행으로 생각하고, 부산 같은 경우에는 뭐 6억에 샀어, 뭐 피가 6억 붙었어. 뭐 지금 부산도 규제지역으로 묶인 상태에서 대출 규제라든가 모든 규제가 묶여가지고 실질적으로 돈을 묶어 둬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그렇게 묶어 둘 돈이 없으니까 전세라든가 이런 수요를 해서 그 대출금을 메꾸는 것 같은데, 이런 거가 조금 거품 아닌 거품이 조금 있는 것 같고, 그리고 12억, 6억이 피가 6억부터가 12억짜리를 실질적으로 살 것 같으면 그 이상이 올라야지만 그 사람들이 투자한 사람들이 뭐 이윤을 좀 창출하는데, 그것 또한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부동산이 값이 오르는 추세로 봐서는 그렇게 오래는 걸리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잠시 했습니다. 했고, 역시 콩이 한번 구르는 것보다 호박이 한번 구르는 게 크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자, 그 뭐 지금 말씀하신 거는 조금 뭐 거품도 또 좀 있지 않나라고 느끼신 것 같은데, 그거는 뭐 최연구원님이 강원도에서는 그런 현상을 못 봐서 좀 그런 걸 느끼는 거 아닐까요?
아, 그렇죠. 강원도에서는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는데, 여기에서 뭐 집 한 채에 6억, 돌아서서 6억에 피가 붙는다. 이거 뭐 강원도에서는 상상도 못 하는데, 뭐 강원도도 지금 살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어차피 내가 사는 곳이 제일 좋은 곳이라 생각하고 지금이라도 뭐 주택을 장만하셔가지고 사시는 게 미래를 위해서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뭐 강원도에서는 그런 현상이 없는데 뭐 피가 뭐 분양가 마치 붙고 하는 것들이 대한민국에서 뭐 특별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그게 약 뭐 한 5%, 3%도 안 되지 않나. 뭐 물론 서울의 송파구나 뭐 마용성 같은 데도 그런 적이 있어서 피가 로또라고 얘기했던 것을 갖다 우리가 현장을 봤습니다. 자, 그 김연구원님은 거제도를 가서 입찰도 보고 낙찰도 받고, 그 다음에 또 처음 가본 뭐 해저터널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처음 가본 가덕도도 가보고 명지도 가보고, 부산에 또 차가 밀려서 뭐 한참 고생을 운전을 많이 했는데, 자, 최종적으로 또 7번 국도를 타고 우리가 강원도로 가면서 느낀 점을 한번 얘기해 보시겠어요?
예, 일단 먼저 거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법원 이제 경매로 통해서 이제 낙찰을 받고 이제 했는데, 일단 거제에서 저희가 느낀 점은 지금 현재는 이제 그런 조선소들의 뭐 위기나 그런 여러 가지의 악재가 맞물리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잠시 이제 움츠려 있지만, 앞으로 이제 미래 가치를 볼 때 이런 거제도가 지금 현재 저평가돼 있고 이제 앞으로 많이 좀 상승의 여지가 보인다라고 라는 느낌이 조금 이렇게 현장 분위기를 통해서 좀 와닿았고, 그런 또 거제를 이제 여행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동해만 있다 보니까 사실 뭐 바다라는 게 그렇게 썩 이렇게 많이 와닿진 않거든요. 그냥 바다 하면 이제 서울에서 이 동해 오는 사람들은 이제 와 바다다라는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저희는 그냥 바다를 보면 바다군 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이제 남해 쪽, 거기 거제를 남해라고 해야 되나요? 남해가 맞죠? 네. 거제 이제를 그러니까 거제 쪽 바다를 보고 온 느낌은 대단히 좀 뭔가 외국을 다녀온 것 같이 좀 이국적인 바다 느낌이 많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동해 바다와 같이 바다군이 아니라 오 바다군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다른 우리 동해 쪽에서 느낄 수 없는 다른 느낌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다음에 또 한번 이 지인들과 이런 거제도 쪽을 방문을 해서 또 놀러 오고 싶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거제를 지나서 들른 이제 부산의 느낌은 이제 뭐 여러 가지 느낌을 많이 받았지만, 이 부산 하면 또 서울에 이제 이어서 제2의 서울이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제 부산 광역시가 규모도 크고 이제 돈이 움직이는 이제 파이 자체가 다른데, 이 또 부산에서 많이 느낀 점은 역시 사람은 이제 큰 물에서 많이 놀아야 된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근데 역시나 이 부산 또한 서울 투자자들이 많이 와서 부산에서 가격을 올린다는 점입니다. 이제 강릉이나 이런 뭐 동해안, 뭐 다른 지방 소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가성비, 가투비를 많이 고려해서 적은 돈으로 최대의 이익을 이제 낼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한다면, 이런 부산은 큰 돈으로 큰 돈을 먹는 이제 수도권과 비슷한 그런 이제 투자가 이제 많이 뭐 이렇게 되고 있는 것 같고요. 물론 뭐 그 안에서도 이제 가성비 있는 투자는 있겠지만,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재개발, 뭐 재건축 이런 게 많이 이렇게 꿈틀꿈틀 하니까요. 이제 저희가 이제 앞으로 뭐 지금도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지만 많이 제 스스로도 이제 부족한 점을 많이 느끼고 좀 더 이런 다른 지방이나 좀 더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을 더 발굴해서 적극적으로 더 투자를 해서 손품 발품 팔아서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느끼고 또 이런 기회를 이제 또 주신 저희 교수님께 좀 감사하다는 말씀을 또 이 기회를 빌어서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진심이야?
예.
<laughs> 자, 여러분, 조금 아까 김연구원이, 동해바다는 와 바다다. 또 남해 가봤더니, 오 바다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또 이렇게 와 바다, 오 바다가 있는데, 그러면 저쪽 전라도 쪽 서해안 바다는 무슨 바다냐? 음바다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동해바다는 와바다, 그 다음에 남해안 오바다, 그 다음에 약간 갯벌이나 이런 것들이 많은 그런 서해안은 바다구나, 이렇게 느끼는 세 가지 <laughs> 감정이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 최 연구원하고 김 연구원이 이제 이번에 부산 거제도를 돌면서 대한민국의 부동산 시장은 광범위하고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그 지역별로 틀리다는 거를 좀 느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부산 같은 경우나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세금이 많다. 그런 거를 전가를 지금 그 매수자나 세입자들한테 전가를 시키고 있으면서 가격이 올라오는 원인도 있다는 것을 좀 부산시장에 가서 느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로서 우리가 지금부터 또 강릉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마감을 하고요. 아무튼 어제서부터 출발한 그 현황들을 우리가 여러분한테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여러분, 그 서울 투자, 부산 투자, 강원도 투자, 그 다음에 같은 저 경상도라도 지역별로 속속들이 좀 틀리다는 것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